자, 지금 보는 단열재 같은 경우에는 비드법 2종 1호 네오폴리라고 불리고요. 흑연 단열재 그라파이트고요. 이제 자, 이렇게 오려서 작업하고 보면은 커팅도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단열재고요. 지금 여기 천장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이미 뻥 뚫려 있기 때문에 여기 먼저 이렇게 폼 싸주고 이렇게 재단 한번 한 거 보여주고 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건식이 아닌 습식으로 물을 뿌려줘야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네, 하기 전에는 항상 이렇게 폼을 싸야 되고요. 푸고 나서도 한 번 더 붙이고 나서 한번 충진을 또 해줘야만 합니다. 자, 천장까지 폼을 쏘지 못한 경우이기 때문에 이렇게 폼을 한번 싹 천장까지 쏘듯이 해줘야 됩니다. 물 뿌려준 건 덤이고요. 자, 그리고 한 번 더 폼 충진을 해줘야 됩니다. 기존 그 철거했을 때 보면은 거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폼이 충진이 안 돼 있었는데 이거를 한번 딱 해줌으로 인해 가지고 결로를 예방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 이렇게 1차 단열이 끝났습니다. 그라파이트 1차 단열 끝나고 네, 이렇게 지금 작업 중이고요. 위에도 똑같이 살균 다 했고 할 거고요. 그리고 하고 나서 철수할 예정이고요. 네, 깨끗하게 잘 됐습니다. 바닥면도 한번 위쪽까지도 이렇게 다. 여기는 3중 시공이 들어가게 된 겁니다. 자, 단열 시공이 완전히 끝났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네오폴과 아이소핑크가 사용되는데요. 네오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밀도가 30 이상의 제일 높은 단열재 최고등급으로 했고요. 이제 제일 빤빤하고 튼튼한 걸로 하면서 석고보드 대용이면서도 이제 물이 투과되지 않게끔 했습니다. 곰팡이 같은 경우에는 페니실리움이나 사치보트리스 또는 푸사리움 또는 아스페르길루스 같은 이제 그런 병원성, 진균성, 포자성 곰팡이가 있는데요. 그런 곰팡이가 이 벽 안에서 살고 있다가 나오면서 곰팡이 냄새가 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렇게 저희가 생각하게 된 것이 바로 결로인데요. 그 결로의 원인은 이제 요 안에 공간이 비어 있거나 단열에 빈틈이 생겨서 나온 거기 때문에 그거를 최대한 없애야 돼요. 최대한 없애는 게 아니라 완전히 꼼꼼하게 밀도 있게 없앤 다음에 단열까지 작업을 해갖고 진짜 하나의 통벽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단열벽을 만드는 작업 때문에 시간도 되게 오래 걸리지만 그만큼 꼼꼼하게 해야 되고 많은 노력이 들어가는 만큼 지금 공사가 한 3일 정도 걸렸어요. 근데 그 걸리는 동안 저희는 쉬지도 않고 이 고객님의 벽을 진짜 저희 집처럼 소중하게 다루고 행동했습니다. 그래서 곰팡이는 전혀 나지 않습니다. 안심하셔도 됩니다.